응? 어머니는 어디 계셔?
루스한테 따로 하실 말씀이 있대요.
루스한테?
아름드르시 분명 여기 있을 텐데. 관에 대해서 새로운 정보는 아직 없나?
짐작 가는 데는 있습니다.
꾸물거리지 마. 루스, 그 관은 너희 일족에게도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지? 음. 어. 카논!
어머니.
거기서 뭐 하는 거지?
저기, 그게 말이에요. 식사 준비 다 됐어요.
벌써 그렇게 됐나?
어머니, 있잖아요. 방금 말씀하신 관이란 게 뭐예요? 루스한테 대체 뭘 찾으라고 명령하신 거죠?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
카논, 엄마 방에 들어올 때는 꼭 노크부터 하거라. 자, 식사하러 가자.
다음부터 그럴게요.
어? 루스, 밥도 안 먹고 가려고? 여기엔 네 방도 있으니까 자고 가면 좋을 텐데. 여기라면 안심하고 잘 수도 있고 물이랑 맛있는 풀도 얼마든지 있잖아.
오늘은 밖에서 잘게.
누가 야생 아니랄까 봐.
더 이상 못하겠어. 손가락에 쥐날 것 같아. 놀랐잖아. 응?
이제 그만하고 어서 자.
네.
오늘은 밖이 많이 춥겠다. 뷰티 배트! 관의 정체를 밝혀라!
리코더 시험 누가 대신 좀 봐줬으면. 어? 어?
안 된다고 말한 거 못 들었어?
왜 자꾸 안 된단 거예요? 가르쳐주면 어디 덧나기라도 해요? 왜 어머니가 관에 대해서 조사하라고 한 거죠?
어쨌든 안 돼. 이제 그만해.
이럴 거예요?
어?
안녕.
그래, 안녕.
루스 오빠도 잘 지내셨어요?
어, 그래.
카논이 루스 오빠랑 아는 사이인 줄은 몰랐네. 그러게 말이야.
아는 사이? 그냥 좀 알아.
내가 말 안 했던가? 난 카논의 가정교사거든.
가정교사예요?
그래. 블러드니아에 있을 때부터 날 가르쳤어.
좋겠다. <laughs>
그럼 난 강의가 있어서.
선생님, 안녕.
그럼 루스 오빠를 아주 오래전부터 알았겠네? 부럽다. 루스 오빠한테 배우다니.
그나저나, 루루랑 링링 너흰 루스 선생님이랑 어떻게 아는데?
아, 그게 말이야. 예전에 우리가 위험할 때 구해준 적 있거든. 그리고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구해줬어. 그 이상은 아무것도 아니야.
관이라. 어머닌 정말 너무해. 나한테 민우랑 친해지라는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일만 시키고 다른 건 하나도 안 가르쳐주다니.
이건 내 거!
응?
맛있다! 나중에 먹으려고 했는데. 난 또 먹기 싫어하는 줄 알았지.
관이 대체 뭐지?
<laughs> 카논, 우리 같이 도시락 먹자. 나도 옆에 앉을게.
얼마든지. 안 그래도 머리 복잡한데 귀찮게 시리. 할 말 있구나.
있잖아. 카논, 넌 루스 오빠에 대해서 잘 알겠다.
루스 선생님 말이야?
그래, 취미가 뭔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.
좋아하는 음식이라고?
실은 말이야, 우리 키키 언니가 루스 오빠를... 밍밍, 안 돼!
응?
그런 말은 소문내면 안 돼. 나중에 본인이 고백해야지. 그런 거야? 큰일 날 뻔했네. 전부 말해줄 뻔했어. 조심. 어쨌든 카논, 우린 루스 오빠에 대해서 알고 싶어.
조심.
아는 게 있으면 뭐든지 좋으니까 다 말해줘. 그래, 부탁해.
글쎄, 뭐가 있을까? 루스 선생님에 대해서라. 나도 아는 거 별로 없는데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. 그래, 취미는 아마 뜨개질을 좋아할걸?
응?
뜨개질? 루스 오빠가?
의외다. 그럼 좋아하는 음식은?
초코 케이크.
루스 오빠 케이크 좋아하는구나.
어? 루스 선생님 말이야? 아, 그런 것 같아.
루스 오빠 보기랑 달리 여자 같네. 그래도 언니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대체 언제까지 이런 한심한 질문에 대답해야 해? 그나저나 대체 관이 뭐지?
밍밍, 네 주먹밥 안에 뭐 들었어? 부추랑 고기.
무슨 주먹밥에 부추를 넣냐? 그렇지! 얘네들을 부추겨서 조사하게 만드는 거야. <laughs> 돌팔이 탐정단에게 내일 저녁 7시 관을 훔쳐가겠다. 궤도 뷰티백트. <laughs> 훔친다고 하면 걔네들이 알아서 관에 대해 알아봐 주겠지? 응? 아!
응? 너 왜 그러고 있어?
밍밍! 편지를 떨어뜨리면 어떡해?
응?
요즘 루스 오빠랑 잘 돼가고 있어? 어서 말해봐. 어? 또 무슨 일 있었구나? 그렇게 흥분할 거 없어. 요 며칠은 얼굴도 못 봤는데 뭐. 그랬구나. 어쨌든 루스 오빠 싱글인 건 확실해? 싱글이라니? 여자친구 없는 거 맞냐고. 나도 잘 몰라. 진짜? 그런 얘기 아직 한 번도 안 했거든. 만나면 항상 생물학 얘기만 하고. 아, 너 바보야? 여자친구가 있는지부터 확인해야지. 그건 기본 중 기본이라고. 그래야 되는 거야? 하지만 어떻게... 키키 너 안 되겠다. 어? 내가 나서는 수밖에. 해나야, 어디 가려고? 저기 있다. 해나야, 우리 그냥 가자. 어째서? 특별한 볼일도 없잖아. 으이구, 그러다 놓치고 나중에 후회하려고? 루스 오빠!
응?
안녕하세요, 오빠.
오랜만이네. 아버지, 아니 선생님은 잘 계시지?
네, 여전히 물벼룩이랑 잘 지내요.
응, 응. 멸종된 동물의 존재 이유?
응. 이거 인간이 자기 주장을 멋대로 쓴 책이야.
아, 멋대로 쓴 거라고요? 아, 참! 그렇지!
응?
어? 내일 별똥별 볼 수 있다는 거 아세요? 시간 있으면 같이 보러 가세요. 어때요? 루스 오빠 가실 수 있죠?
해나야.
그거 좋지.
잘됐다! 그럼 내일 저녁 9시 아름드리 전망대에서 기다릴게요. 키키 가자.
루스 오빠, 그럼 내일 뵐게요.
키키 기회야 기회. 난 도중에 슬쩍 빠져줄게.
이게 코치해주는 거야?
응.
좋았어요. 어?
누나 왔다!
언니, 도전장이야, 도전장!
돌파 탐정단에게 내일 저녁 7시 알을 훔쳐가겠다. 궤도 뷰티 배트.
아?
무슨 글씨인지 잘 안 보여. 그러게 왜 물에 빠뜨리고 그래?
내가 안 그랬다 뭐?
내일 저녁 7시라고? 내일 저녁 7시면...
왜 그래?
응.
난 뷰티베트가 다시 도전할 줄 알았다고. 이번엔 이 걸록홈즈님께서 반드시 잡고 말겠어.
뭘 훔치려는지 알아야 잡을 수 있잖아.
이리 줘봐. 내용을 하나씩 확인해볼게.
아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지?
아버지? 아가씨? 아이돌이다!
너 지금 장난치고 싶냐?
훔치려는 물건이 뭔지 집에 가서 생각해보고 오늘 회의는 그만 끝내자.
그게 좋겠어. 어차피 내일 저녁까지 알아내면 되니까. 하긴 리코더 시험 준비도 해야 하잖아. 그래, 우린 연습하면서 생각하자.
난 집에 가서 도전장에 대해 차분히 연구해볼게.
그럼 오늘 회의 끝! 내일 봐!
아, 밍밍, 키키 언니한테. 맞다, 맞다.
어?
키키 언니 있잖아. <laughs> 오늘 학교에서 루스 오빠에 대해서 물어봤는데.
루스 오빠에 대해서?
뭐야, 나더러 뭘 하라고? 나 귀찮은 거 딱 질색이야. 네가 알아서 해.
잔소리 말고 내일 하루 궤도를 감시하세요. 뷰티핑크!
또 궤도놀이야?
<laughs> 루루랑 밍밍 지금쯤 눈에 불을 켜고 관에 대해서 조사하겠지?
아, 케이크 만들기가 이렇게 어렵다니. 어? 다행이다. 그래도 하나는 예쁘게 만들어졌네.
응?
어?
여기서 뭐하니? 이런 한밤중에.
그냥요.
와, 빵 만들고 있었구나. 어디 맛 좀 볼까? 맛있다.
내일은 사건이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다.